이번에는 김제시로 가보겠습니다. 새만금 이 호 방조제 관할권을 두고 군산과 김제 그리고 부안군이 긴 시간 동안 갈등을 빚었는데 김제시로 최종 결정되면서 희비가 엇갈렸었는데요.
또 사생활 등으로 물의를 일으켜 제명됐던 시의원들이 모두 의원직을 되찾아 최근 다시 논란이 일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전북방송이 선정한 김제 지역 오 대 뉴스를 계속해서 전해드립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부안 변산에서 가력도를 지나 군산 신시도를 잇는 새만금 일, 이 호 방조제입니다. 일 호 방조제는 부안군, 이 호 방조제는 김제시 관할이라는 게 육 년 전 행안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의 결정입니다. 하지만 단 일 미터도 얻지 못한 군산시와 이 호 방조제 일부라도 얻기 위한 부안군이 반발해 소송을 냈고, 지난 일월 대법원이 각하 결정을 내리면서 이 호 방조제는 김제시 관할로 최종 결정됐습니다.
대법원의 새만금 방조제 취소 소송 기각 판결을 통해 새만금 사업지구 전체 관할권이 결정된 것을 김제 시민과 함께 환영합니다.
김제 지역 최대 축산단지인 용지 정창농원입니다. 그동안 악취 관련 민원은 물론 새만금호로 흘러드는 오염원으로 지목돼 왔습니다. 이 지역 축사를 사들이기 위해 지역 국회의원과 김제시가 힘을 모은 결과 내년도 국가 예산 백십팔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부안에 담기지 않은 마지막 그 주요 현안들 그런 대응을 국회 단계에서 이제 해왔, 마음과 힘을 모아서 이런 성과를 내지 않겠나 이렇게 싶고.
정부의 혁신성장 선도사업 가운데 하나인 스마트팜 혁신밸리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김제에 들어섰습니다. 농업 전반에 첨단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팜 관련 생산과 교육, 연구 기능을 한데 갖췄습니다. 청년 농부들이 뛰어들어 농생명 산업을 일으키고 농촌도 살리는 결실로 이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청년들이 스마트 농업에 도전하고 첨단 농업기술과 빅데이터가 다양한 분야에 활용돼 지속 가능한 농업 혁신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무려 이십 년 동안 흉물로 방치됐던 김제 스파랜드가 새 단장에 들어갔습니다. 예순세 번의 공매 끝에 낙찰되면서 김제시는 이 일대를 온천과 호텔, 승마체험 등으로 이뤄진 복합 관광단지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흉물로 방치되어 있던 김제온천이 온천단지 투자협약 체결과 향후 이십육 년까지 삼 단계에 걸쳐 일천억 원 상당의 사업비를 투자해 전북을 대표하는 복합관광단지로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해 칠월 부적절한 관계 논란으로 물의를 일으켰던 김제 시의원들입니다.
너 나하고 방송 안 했냐? 방송 지금 보여줄래? 제가 꽃뱀입니까? 야, 꽃뱀 아니었어?
시의회는 의원 윤리강령의 품위 유지사항을 위반했다며 의원직 제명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렇지만 해당 의원들은 징계가 부당하다며 소송에 나섰고 이후 일 년여가 지난 지금 모두 승소해 의원직을 되찾아 논란이 다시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